자, 이번에 볼 것은 전기기능장 65회 실기 필답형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에 미리 좀 한 가지 안내를 드리자면, 지금부터 볼 문제는 실제 출제된 문제와 상의할 수 있고, 해당 문제를 구성하는데 필요한 자료는 여기 있는 대방 전기통신학원의 협조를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 시점을 기준으로 지금 저는 71회차부터 해서 거꾸로 진행을 해서 현재 65회차 필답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63회부터 71회까지 이런 순서로 보게 되면 뭔가 흐름이 좀 약간 이상한 걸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은 축전지실에 적용되는 규정에 관한 내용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을 써라 해놓고 이렇게 박스 내에 여러가지 말들이 주어져 있고요. 그리고 빈칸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여기에 있는 빈칸을 채우려면 이에 관련한 규정을 아는 게 좋겠죠. 그래서 한번 보고 답안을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한국전기설비규정, 축전지, 실 등의 시설, 이 내용에 있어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30V를 초과하는 축전지는 비접지측 도체에 쉽게 차단할 수 있는 곳에 개폐기를 시설하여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 옥내전로에 연계되는 축전지는 비접지측 도체에 과전류 보호장치를 시설해야 되고, 축전지실 등은 폭발성의 가스가 축적되지 않도록, 그렇죠? 축적되지 않으려면 환기장치를 시설해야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제 설비 규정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답안을 작성한다고 치면은 동그라미 1번 같은 경우에는 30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에는 개폐기, 그리고 3번 같은 경우에는 과전류 보호장치, 그리고 마지막 4번은 이렇게 해서 답안을 구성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체크를 하자면, 간단한 거긴 한데, 지금 제가 구성한 문제를 보면 여기에 단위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답안을 쓸 때는 단위를 굳이 안 썼는데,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시험장에 갔는데 이 문제가 나왔다. 근데 보니까 이 가로가 이렇게까지 구성이 되어 있어요. 즉, 이 단위가 제시가 안 돼 있다. 그럼 이 경우에는 여기에 단위까지 이렇게 확실하게 제시를 해 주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특히나 단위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은 단위가 나타나 있는지 안 나타나 있는지 이런 것도 체크하면은 훨씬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2번 문제입니다. 보통 지선을 나타낸 그림에서 전주의 길이가 10m일 때 다음 물음에 답을 하시오 라고 주어졌습니다. 자, 우선에 여기 여러 가지 소문제가 있는데 이 1번부터 보면 처음에 A의 명칭은 무엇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A를 찾으면 여기 있다. 그죠? 그래서 이 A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정확하게 전주 근가 이렇게 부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참고 삼아 한 가지를 더 본다면 요놈 같은 경우에 얘는 우리가 지선 근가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소문제 2번 B가 나타내는 부분의 깊이는 몇 미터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 B를 보니까 여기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요거 같은 경우에는 결국 이거겠죠? 여기 있는 전주 근가의 매입 깊이 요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0.5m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C의 명칭은 하고 물었습니다. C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죠. 그러면 결국 여기에 달려있는 이 친구를 의미를 할 건데, 우리는 이 요놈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말하죠. 지선에 달려있는 애자라고 해서 지선애자요. 자, 다음으로 D의 길이는 하고 물었습니다. 자, D의 길이 보니까 전주로부터 지선이 매입되는 부분까지의 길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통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전주의 길이를 H라고 했을 때 일반적으로는 여기에 절반 정도를 취합니다. 그래서 지금 전주의 길이를 10m로 줬기 때문에 이 D의 길이는 5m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렇게 구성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5번 문제. E가 나타내는 부분의 깊이는 몇 미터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E를 찾으면 이쪽 부분이죠. 즉, 지선 근가의 매입 깊이, 요거를 의미를 하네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1.5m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전주가 땅에 묻히는 최소 깊이는? 하고 물었습니다. 일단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문에서 전주의 길이 그리고 이 그림 외에는 별도의 언급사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별도의 언급이 없고 전주의 높이, 즉 전주의 길이가 15m 이하인 경우에는 땅에 묻히는 최소 깊이 같은 경우에는 전체 길이의 6분의 1로 잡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전체 길이가 10m이기 때문에 10에다가 6을 나누면 얘 같은 경우에는 대략 1.67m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땅에 묻히는 최소 깊이는 1.67m더라. 이런 식으로 답안을 작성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넘어갑니다. 3번 문제입니다. 다음의 물음에 답을 하라 라고 줘놨고, 소문제를 보면 첫 번째, 스트레스 전압이란 무엇인지 그 정의를 서술하시오. 그리고 두 번째, 다음은 상용주파 스트레스 전압의 크기와 지속시간이 만족해야 하는 표이다. 빈칸에 알맞은 것을 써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소문제를 보면 어쨌든 스트레스 전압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 솔직히 문제 풀다가 오히려 우리가 더 스트레스 받겠죠. 그래서 솔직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거시기 한데 일단 이에 대한 규정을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한국전기설비규정 용어 정의 부분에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스트레스 전압, 다른 말로 상용주파 과전압이라고도 부르는데, 지락고장 중에 접지 부분 또는 기기나 장치의 외함과 기기나 장치의 다른 부분 사이에 나타나는 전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를 안다는 가정하에 답으로 쓴다라고 치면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이 외에 또 다른 정의로서 저압계통에 전력을 공급하는 변전소의 고압 부분에서 일선 지락으로 저압계통 설비의 노출 도전성 부분과 전로 간에 발생하는 전압으로 정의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솔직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를 괴롭히기 위해서 출제한 문제다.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이런 내용이 있더라 라는 거 참고적으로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아래쪽에 있는 이 소문제 같은 경우에도 실제 설비 규정에 나타나 있는데, 여기 보시면 저압설비 허용 상용주파 과전압이라고 해서 표가 주어져 있습니다. 우선에 우리가 요 문제를 기준으로 했을 때 채워야 되는 게 저압설비 허용 상용주파 과전압에 있어서 빈칸을 채워야 됩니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조건을 조금 기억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순서대로 250, 1200 요거를 이런 식으로 넣는 문제였다. 이런 게 있었다. 참고적으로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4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전선관의 굵기 선정에 대한 내용입니다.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을 써라 라고 해서 이렇게 박스 내에 어떤 내용을 주어져 놨습니다. 첫 번째를 보면 동일 굵기의 절연 전선을 동일 관내에 놓는 경우 전선의 피복 절연부를 포함한 단면적의 총 합계가 관내 단면적의 얼마 이하가 되도록 선정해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와 반대로 다른 굵기의 절연 전선을 동일 관내에 놓는 경우 전선의 피복 절연물을 포함한 단면적의 총 합계가 관내 단면적의 얼마 이하가 되도록 선정해야 한다. 이렇게 주어져 놨습니다. 일단은 실제 지금 이 시점에 있어서 요 문제 같은 경우에 동일 굵기 했을 때 48% 이하, 그리고 다른 굵기 기준으로 했을 때 32% 이하. 아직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하고 계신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실제 요 같은 경우에는 기준이 바뀌기 전, 즉 예전에 이제 내선 규정, 판단 기준, 그걸 토대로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답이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KC로 다 바뀌었죠. 그래서 우리가 KC 기준으로 하게 되면 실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국전기설비규정 핸드북에 명시된 내용인데, 전선관 시스템 항에 있어서 합성 수직관 공사, 그리고 금속관 공사, 그리고 금속재 가요 전선관 공사의 마지막 내용에 비고라고 해서 케이블 또는 내부 단면적이 전선관 단면적의 3분의 1을 초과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런 말이 지금은 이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전기설비규정, 즉 KEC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문제의 답은 동그라미 1번, 2번 둘 다 답안은 3분의 1로 작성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꼭 체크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피뢰기의 시설 장소 4가지를 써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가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한국전기설비규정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피뢰기의 시설 항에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압 및 특고압 전로 중 다음에 열거하는 곳 또는 이에 근접한 곳에는 피뢰기를 시설해야 된다. 첫 번째, 발전소, 변전소 또는 이에 준하는 장소의 가공전선 입구 및 인출구. 그리고 두 번째, 특고압 가공전선로에 접속하는 배전용 변압기의 고압 및 특고압 측. 그리고 세 번째, 고압 및 특고압 가공전선로로부터 공급받는 수용장소의 인입구. 그리고 마지막, 가공전선로와 지중전선로가 만나는 곳, 즉 접속되는 곳, 이런 장소에 있어서 우리가 피뢰기를 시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여기다가 쓰면은 답안이 완성되겠다. 그죠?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는 간단히 이렇게만 체크하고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비교적 간단하게 65회 필답형 1번부터 5번까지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고 나머지 6번부터 10번까지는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